이제 사람찾기는 불법 흥신소나 심부름센터가 아닌 누구나 할 수 있고 합법적인 방법, 정말 쉬운 전자소송으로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컴퓨터와 공인인증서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계신다면 정말 쉬운 전자소송 사람찾기가 가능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바로 소액이라도 찾는 분과 금전거래가 있어야지만 가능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금전거래가 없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또 아니에요. 만약 금전거래가 없으신 분들은 저 지우아빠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다른 방법을 찾아 도와드릴게요. 제 연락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하지만 아직도 사람을 찾을 때 흥신소나 심부름센터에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수백, 수천씩 쓰면서 사람을 찾고 계시죠. 그 방법이 정말 맞는 방법일까요? 혹시 모르는 개인정보 노출 걱정도 있고 말이죠. 찾는 분에게는 피해가 정말 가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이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흥신소나 심부름센터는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합법적으로 사람을 정말 잘 찾는 일명 탐정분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의뢰비용이 정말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그러니 지금 사람을 찾고 계신 분들은 저 지우아빠에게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거기다 합리적인 방법으로 과연 사람을 찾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해 드릴게요. 개인정보 노출 걱정도 없고 찾는 분에게 전혀 피해가 가지 않는 방법으로 도와드릴게요. 제 연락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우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